이제 괜찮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뭡니까?
뭐. 아, 오늘은 저, 그, 라벨 얘기를 좀 하려고.
라벨이요? 아, 대통령, 요 라벨 얘기가 나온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순방하거나 짧은 시간이라도 방문하게 되는 뭐 호텔 그런 장소에 예를 들어 전등이 있으면 위로 딱딱하면 그 점등, 아래로 끄면 소등이잖아요.
아, 예, 저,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혹은 뭐 필통이 있으면 위에다가 필통, 모든 집기에다가 라벨을, 믿기 힘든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요.
믿기 힘든 얘기인데 모든 집기에다가 그렇게 라벨을 붙이기를 요구했고, 이것은 저도 그 현지 공관 관계자들한테 복수의 공관 관계자한테 확인한 것이고, 그런 얘기를 들은 분도 많고, 손혜원 의원도 그런 얘기도 했고, 그리고 뭐 그런 기사가 나온 적도 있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저는 들었는데, 모든 집기입니다.
그렇죠. 아, 네네. 그렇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저는 이건 이해가 가요.
모든 집기.
이쪽으로 틀면 뜨거운 물, 이쪽으로 틀면 차가운 물, 샤워실에서 특히 그럴 수 있거든요.
뭐 헷갈릴 수도 있죠. 네.
처음 간 곳은.
네.
그리고 이제 나라마다 그런 그 샤워, 예를 들어서 물을 틀고 끄는 그 시스템이 좀 다르고, 어떨 땐 정말 모를 때도 있어요.
네. 네.
저는 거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필통에다가 필통이라고 쓰는 건 뭡니까?
그래서 저도 이게,
필통에다가 필통을 쓰는 건 뭡니까? 이건 휴지곽 위에 휴지곽이라고 쓰고, 이건 진짜 이해하기 어렵거든요. 진짜로.
네, 이해하기 힘들죠. 그래서 뭐,
그리고 문. 문은 밀어서 안 열리면 땡기거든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두 가지밖에 없죠.
<laughs> 그거밖에 없는데 거기다가 라벨을 붙여서 밀어서 열린다든가 땡겨서 열린다든가.
그것도 잠깐 계시는 곳에다가도.
그러니까요. 이건 진짜 이해하기 힘든, 무슨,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걸 우리가 또 좀 막 성격 이상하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과학적으로 접근해 보셨다?
예, 또, 이, 저기 뭐죠, 저, 어, 소위 그 대접이 지나친 게 아니냐.
네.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예, 의전 문제를 제기를 하는데,
과잉 의전 아니냐. 근데 과거에 이런 의전이 없었다고 하는 걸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요구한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유를 저도 너무 궁금해서, 무슨 왼쪽으로 돌리면 어두워짐, 뭐 오른쪽으로 돌리면 밝아짐 이런 것까지 다 붙여, 붙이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리고 모든 집기, 네.
모든 집기, 필통이 상징하는 필통에다가 필통이라고 라벨을 붙인.
초등학생도 그렇게 하진 않거든요.
열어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요.
이해가 정말 안 가는 대목입니다.
그 우리 뭐 사실 침대, 변기, 화장대 이런 의전 얘기는 들었지만 이제 이건 너무 궁금해서 저게 사실이라면 그냥 말씀하신 거 보니까는 거의 확인이 된 것 같은데요, 이제는.
예, 여러 복수의 공관 관계자들이, 왜냐하면 겪는 자신들도 이해가 안 갔기 때문에 다들 기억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게 기억 안 할 수가 없죠, 그런 일은.
예, 왜, 왜 이걸 이렇게까지 하지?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어, 궁금한 김에 과연 어떤 경우에 저런 작업들이 필요한지를 좀 일반적인 관점에서 과학적인 관점에서 살펴봤습니다.
예. 예. 과학적으로. 예. 카테고라이징을 하셨구나. 예.
네. 뭐 꼭 이, 이 비, 잠정 비대통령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들도 겪을 수 있는, 네, 저는 그렇게 계속 부르기로 지금.
예. 잠정비 대통령. 잠정비 대통령.
네.
네.
일단 서울시가 지난 이월에 벌인 사업이 눈길을 끌더라고요.
음.
이게 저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이라는 사업인데요.
무슨 사업입니까, 이게?
되게 있어 보이죠? 네.
<laughs> 뭐 하자는 거죠?
아, 주된 내용은 바로 이렇습니다. 장롱이나 수납장, 싱크대, 신발장 등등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는지 스티커를 붙이는 라벨링을 하는 작업이에요.
서울시에서?
네, 서울시에서 지난 이월에 실제로 벌인 사업.
일단, 일단 작업을, 작업이 뭐라고요?
어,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이요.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
네.
예, 이름은 굉장히 길고 뭔가 과학적인데 어쨌든 스티커 붙이자고요.
네, 스티커 붙이는 거고 또 변기 뚜껑을 밝은 색으로 교체하고 전등 스위치와 콘센트를 쉽게 알아볼 수 있게. 굉장히 비슷하죠?
이상한 운동이네요.
네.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 운동의 주체가 서울시였다고요.
서울시였습니다.
네, 서울시에서 자, 변기를 <laughs> 밝은 색으로,
뚜, 네, 뚜껑을 만을 교체했다고 하지만, 네, 전등 스위치와 콘센트.
변기 뚜껑은 밝은 색으로, 그 다음에 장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라벨을 붙이자.
예, 그런 거 다 쓰고.
예, 굉장히 비슷한데요, 느낌이.
굉장히 비슷하죠. 네.
예. 그리고요.
그러니까 왜 이런 사업을 했느냐가 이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 사업의 목적은요, 아, 치매에 걸린 어르신들의 병 진행 속도를 늦추기 위한 것입니다.
네.
아, 실제로 있었던 사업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아, 아닙니다.
너무하시네, 이 양반.
이게 뭐, 어, 잠정 비대통령뿐만 아니고 일반적으로 이런 우리가 일을 필요로 할 때 어떤 원인이 있을 수 있느냐.
아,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그랬다는 게 아니고, 다른 이유가 있겠죠, 틀림없이.
아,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서울시, 찾다 보니까, 왜 이런 일이야, 이렇게 찾다 보니까 서울시에서, 하필 또 서울시에서 이런 사업을 하셨어요.
예. 네. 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하신 거고요, 이건요.
이게 팩트입니다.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 사업을,
환경 디자인. 네. 지금 가이드북도 인지건강 주거 환경 가이드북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소위 말하면 알츠하이머 환자들을 위해서 이제 본인이 계속 그 기억을 상실해 가고 그것이 본인의 일상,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니까, 어, 그런 거를 좀 도와주려고 그렇게 여기는 옷이 들어온 장입니다.
그렇죠, 예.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연필이 들어간 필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하고 이렇게 어린애한테 다시 말과 글을 가르치듯이, 왜냐면 그걸 잃어가니까요.
그렇습니다. 정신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아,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에요.
많은 예산을 들여서.
인지건강 주거환경 디자인.
네.
예.
그래서 가이드북도 발매를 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서울시에 문의하시면 가이드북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아, 이렇게 부모님들이 치매를 앓거나, 어, 뭐, 좀 다른 병이지만 비슷한 증상이 알츠하이머.
네. 그렇죠. 여러 가지.
그런 증상을 앓는 분들은 서울시에서 인지건강 주거환경 디자인이라고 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그 사업, 왜냐면 이 가족들이 굉장히 괴롭거든요.
네. 그렇죠.
본인들도 괴롭지만 본인들을 기억을 잃어가니까 훨씬 덜 괴로울 수 있는데, 이 옆에 괴롭, 가족들이 굉장히 괴로운데,
네. 그렇죠. 이렇게만 해줘도 이제 본인이 이걸 어느 정도 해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월 달, 지난 이월 달에 시작했습니다.
이 사업을 언제 시작한 겁니까? 올해 이월.
네, 올해 이월 달에요.
그러면 서울시가 이 아이디어를 얻은 건가요?
아, 뭐 어떻게 정보를 입수해서 또 영감을 얻었을 수는 있지요.
어, 그래서 이런 사실에서 우리가 뭐 또 추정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 뭐, 물론 확실하진 않고요, 당연히.
추정 같은 건 위험합니다. 이런 거.
예, 추정 같은 건 해서는 안 되죠.
본인만 하세요.
네.
<laughs> 저는 아무 추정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일반적인 의미에서 또 왜 또 이런 일이 필요하냐 몇 가지 원인들이 또 있습니다.
어, 이런, 하여튼, 행위를 보고 이런 행위를 하는 경우가 언제 있냐 따져본 거죠.
네. 그렇죠. 그건 거죠, 그냥.
예, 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래서 일반적인 치매도 있지만 사실 치매 비슷한 증세를 가져오는 상황들이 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교통사고를 당한다.
교통사고, 예.
뇌진탕.
단기 기억 상실 같은 거, 예.
예. 뭐 넘어져서 뇌진탕 오는 경우가 가끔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심하면 뇌손상이 좀 일어나요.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기억력과 판단력 등이 감퇴될 수 있고 편집증에 시달리고 의심하는 거 있죠, 왜 주변을.
아, 교통사고가 나서 그 뇌에 어떤 손상이 일어나면 실제 편집증이 생기기도 하나 봐요?
예. 하나에 집착하거나 물리적인 손상이 일어난 거죠. 네네. 생기, 생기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이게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은 정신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죠.
하긴 뭐, 뇌는 워낙 예민한 곳이고 복잡한 곳이라, 어, 어디에 상처를 입냐에 따라서 어떤 증상이 나타날 수 있냐가 광범위할 텐데, 어쨌든 편집증도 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가 있는데요. 음, 엔에이에이라고.
네. 잠깐만요.
네.
지금 긴급히, 어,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라벨링은 자폐 아동의 일상활동을 돕는 아이템이라고.
아하, 자폐.
자폐.
자폐증의 경우도 해당이 되는군요.
아, 이것도 도움이 되겠네요.
네네.
네. 결국은 다 인지장애니까요.
인지장애죠.
네. 기본적으로 필통을 필통이라고 말해줘야 하는 것은 인지적 장애가 있는 거니까요.
인지장애가 있는 거죠.
예. 보통의 경우에는.
보통의 경우에 일반적으로 이런 분들 많습니다, 사실.
예. 음.
그래서 이 엔에이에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엔에이에이요.
엠에이요?
N A, N A A.
엔엠에이. 우리 복잡해요. M 뭐라고 다시 해봐요.
예, 쉬운, 쉬운데? <laughs> N, A, A.
N, A. 아, A가 두 개군요.
네. 네.
예.
아, 신경세포 활성화 지표라는 예나라고 하면 됩니다.
장모음, 나, 이렇게 되는 겁니까?
뭐, 미국 애들은 정말 그렇게 읽기도 하잖아요.
예, 난 참 저렴해요. 제가 생각해도 제가. 무슨 뜻이에요, 이게?
<laughs> 신경세포 활성화 지표라는 것인데, 이렇게, 어, 뇌진탕 같은 거를 겪어나면은 이 지표가 사에서 육 퍼센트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활성화세포. 예. 어,
그래서 치매와 유사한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렇군요.
네.
뇌 활동이 어쨌든 정상적으로 안 된다는 거죠.
네네.
예.
그래서 뇌진탕 같은 사고를 겪는 경우도 있고, 또 한 원인이 있는데요. 요거는, 네, 요게 이제 이거야말로, 그렇습니다.
원인이 참 많네요. 예. 원인 많은 거 좋아요, 저는. 예.
이거야말로 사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치매랑 그런 그, 어, 평범한 것들 외에 조금 특수한 상황인데, 네.
치매, 알츠하이머, 교통사고, 혹은 뭐 뇌진탕, 혹은, 어, 아까 뭐가 있었죠?
예, 뇌진탕. 네.
자폐.
예, 자폐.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십 년 전에 이제 서울 의대 교수팀이 임상 연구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국제, 어, 학술지인 뇌신경 약리학지라든가 뭐 뇌, 국제 뇌신경, 어, 약리학지 같은 데 실린 그런 논문인데요.
아, 메스암페타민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봤죠.
예, 메스암페타민이라는 약물이 있습니다.
예. 예.
이 약물에 중독이 되면은 이 엔에이에이 양이 치매 환자 비슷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오, 그래요?
예. 예, 치매 환자와 굉장히 비슷한 뇌 상태가 돼서 뇌 구조도 변하고요. 그래서 사고력과 분석력을 담당하는 회백질이 손상돼서 충동적이고 공격적인 성격을 갖게 되죠.
메스, 어, 암페타민은 히로뽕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어, 옛날에 상품명으로 필로폰이라는 이름으로 쓰이기도 했었죠.
예. 예. 필로폰, 히로뽕, 각성제, 메스암페타민, 네.
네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
강력한 중추신경 흥분제.
네.
네.
그 서울의대에서 이걸 연구를 해서 치매와 비슷한 결과를 나올 수 있다라고 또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런데 중독이 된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경우에도 이런 작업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의학적으로.
굉장히 그 걱정된 눈빛으로,
네, 전 정말 걱정이 되죠.
네. 걱정된 눈빛으로 하시는 건데, 저는 처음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건 과학적인 접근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상식적인 접근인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닐까 생각했어요. 뭐냐면, 켜보면 알잖아요.
네.
불을 끄고 켜는데 백만 가지 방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를 선택하면 바로 자동으로 그 다음 걸 알아요.
네.
끄면 반대가 켜진다는 거는, 그러니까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상황 파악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그렇죠.
복잡하지 않잖아요?
네.
문을 당기려고 하는데 안 열려요. 밀잖아요.
네.
문을 뜯어내지 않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단순한 내용인데 여기에도 라벨링이 필요하다는 걸 듣고 저는 무슨 생각이냐면, 이렇게 단순한 행위조차 본인이 직접 확인하지 않고 누군가가 대신 확인하여 나에게 알려줘야 한다.
네.
저는 처음에는 그런 관점에서 바라봤어요.
우리가 이제 그동안 들은 얘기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보기 쉽습니다.
그렇죠. 아주 오랫동안 대통령의, 그러니까 그때는 제왕적, 지금 제왕적 대통령은 비교할 수 없는 쿠데타로 집권해서 사실은 사람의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던 정말 왕과 같은 권한을 누렸던 그, 그 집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익숙해져서, 그리고 근데 그 집으로 다시 돌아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본인의 입장에서는 어린 시절 자기 집으로 돌아간 거거든요.
네.
다시 자기가 아버지가 누렸던 왕의 지위에 올랐다 내가.
음.
이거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왕들은, 어, 용변을 보고 본인이 처리하지 않았다고 하잖아요. 대신, 대신 닦아주었다고 하는.
그랬다고 하죠. 네.
저는 왕이, 왕이라도 제가 하고 싶어요, 그 부분은. 근데. <laughs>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하다 보면 또 하기 싫어지실 거예요.
그랬다고 하는 거가 번뜩 떠오른 거죠.
네.
아주 기본적이고 단순하고 간단한 일조차 자신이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확대돼서 이렇게 된 게 아닐까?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네.
뭐 이 잠정 비대통령의 경우를 얘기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이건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들이 있다는 것이고 그분은 좀 특별한 어린 시절을 보내셨으니까
네. 그 자폐적 성향, 자폐 안 하는 게 아니라 자폐적 성향이 있을 수밖에 없었을 환경이었다는 생각도 들긴 해요. 워낙 제한되고 누구, 누구도 믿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그렇게 발달해버린 게 아닌 생각도 좀 들고.
그럴 수 있죠. 네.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네. 근데 이거는, 이건 진짜 이해하기 힘든 거거든요.
네, 저는 이해하기 힘들죠, 일반인으로서는.
한 국가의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합, 합리적 판단 능력을 믿고 우리가 당연히 정상적인 합리적 판단을 할 거라고.
네.
왜냐하면 전쟁할 때 전쟁하자, 말자 이런 결정을 최종적으로 위임, 위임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전쟁하자는 판단을 했으면 몇백만 명이 죽는 겁니다.
네.
만약에. 하지 말자는 판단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거기도 labeling을 이렇게 붙여서 음. 미사일 발사 버튼에 <laughs> on, off. 그렇게 좀 해결을 하고 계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그렇기 때문에 <laughs> 기본적으로 그 출마한 분들은 기본적인 상식과 일반적인 평균적인 인식 정도는 가질 거라고 전제하고 바라본단 말이죠.
당연하죠.
그래서 외국에서는 특히 정신분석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정신감정도.
네.
그래서, 그래서 중학교 때 뭐 했고, 그것도 알잖아요.
그렇죠.
중학교 때 뭐 했고, 고등학교 때 뭐 했고, 고등학교 때 하다못해 친구들과 그 무슨 대마초를 했다.
음.
라는 것도 다 따져요.
다 따지죠.
그게 오십 년 전 일이라도 그것이 그 사람이 미친 영향들을 다 따져서 결국은 후보 한 사람을 뽑는데 우리 너무 그런 검증에 소홀했다는 생각도 들고요.
사실 그것도 과학인데, 과학적인 접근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 이렇게 인상적인 접근만 하는 겁니다. 뭐 정책 질문해보고 인상 표정 보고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네. 네. 저 표정 저거 봐. 저거 자신감에 찼잖아요. 이거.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판단하면 이게 애정을 가진 입장에서는 계속 오해를, 좋은 쪽으로 오해를 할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교훈을 동시에 준다고 생각해요. 근데 대통령이 뭐 예를 들어 변기를 바꾼 게 뭐가 그렇게 큰 뉴스라고 자꾸 하느냐.
네.
그 뉴스를 다루는 이유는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정상적인 판단력, 상식적인 판단력을 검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놓쳤다는 거죠.
그렇죠.
다음에 그러지 말자는 거죠.
네.
예. 자기가, 자기가 십 분 혹은 한 시간 있을 곳에 변기를 왜 떴습니까?
객관적으로. 그것도 남의 집, 우리 집도 아니고, 남의 호텔에.
그것도 일반인, 일반인의 집도 아니고 그래도 안 되지만 지자체 장 사무실, 집무실 가가지고 화장실을 지자체 장 의사하고 상관없이 뜯어버렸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하고 싶은 마지막 결론이 뭡니까?
예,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이제, 뭐, 그분의 경우는 그렇다 치더라도, 어쨌든 간에 이렇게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누군가가 자기가 사용할 물건에 라벨을 붙여야 되는 상태에 놓이게 되면, 빨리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위에 자신의 증세를 정확히 알림으로써, 환자는 이게 중요하죠. 괜히 뭐 성격이 이상하다든가 이런 억측과 오해의 소지를 제거를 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말 인간적이시네요.
네, 아, 그럼요.
네, 휴머니스트.
네.
잠정 노벨 평화상 수상 예정자. <laughs> 휴머니스트 원종우 씨였고요. 아, 문은 미는 것도 있습니다.
네. 좌우로 여는.
아, 복잡해지네요. 복잡계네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원종, 문은 밀어서 안 열리면 땡기거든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두 개밖에 없죠.
<laughs> 그거밖에 없는데 거기다가 라벨을 붙여서 밀어서 열린다든가 땡겨서 열린다든가.
그것도 잠깐 계시는 곳에다가도.
그러니까요. 이건 진짜 이해하기 힘든, 무슨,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걸 우리가 또 좀 막 성격 이상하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과학적으로 접근해 보셨다?
예, 또, 이, 저기 뭐죠, 저, 어, 소위 그 대접이 지나친 게 아니냐.
네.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예, 의전 문제를 제기를 하는데,
과잉 의전 아니냐. 근데 과거에 이런 의전이 없었다고 하는 걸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요구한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유를 저도 너무 궁금해서, 무슨 왼쪽으로 돌리면 어두워짐, 뭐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제 괜찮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뭡니까?
뭐. 아, 오늘은 저 그 라벨 얘기를 좀 하려고.
라벨이요? 아, 대통령, 요 라벨 얘기가 나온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순방하거나 짧은 시간이라도 방문하게 되는 뭐 호텔 그런 장소에 예를 들어 전등이 있으면 위로 딱딱하면 그 점등, 아래로 끄면 소등이잖아요.
아, 예, 저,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혹은 뭐 필통이 있으면 위에다가 필통, 모든 집기에다가 라벨을, 믿기 힘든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요.
믿기 힘든 얘기인데 모든 집기에다가 그렇게 라벨을 붙이기를 요구했고, 이것은 저도 그 현지 공관 관계자들한테 복수의 공관 관계자한테 확인한 것이고, 그런 얘기를 들은 분도 많고, 손혜원 의원도 그런 얘기도 했고, 그리고 뭐 그런 기사가 나온 적도 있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저는 들었는데 모든 집기입니다.
그렇죠. 아, 네네. 그렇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저는 이건 이해가 가요.
모든 집기.
이쪽으로 틀면 뜨거운 물, 이쪽으로 틀면 차가운 물.
뭐 헷갈릴 수도 있죠.
샤워실에서 특히 그럴 수 있거든요.
예.
처음 간 곳은.
네.
그리고 이제 나라마다 그런 그 샤워, 예를 들어서 물을 틀고 끄는 그 시스템이 좀 다르고 어떨 땐 정말 모를 때도 있어요.
네. 네.
저는 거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필통에다가 필통이라고 쓰는 건 뭡니까?
그래서 저도 이게,
필통에다가 필통을 쓰는 건 뭡니까? 이건 휴지가게에 휴지가게라고 쓰고 이건 진짜 이해하기 어렵거든요. 진짜로.
네, 이해하기 힘들죠. 그래서 뭐, 네.
그리고 문 라이징을 하셨구나. 네.
뭐 꼭 이, 이 비, 잠정 비대통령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들도 겪을 수 있는, 네, 저는 그렇게 계속 부르기로 지금, 네.
네. 잠정비 대통령. 잠정비 대통령. 네.
일단 서울시가 지난 이월에 벌인 사업이 눈길을 끌더라고요.
음.
이게 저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이라는 사업인데요.
무슨 사업입니까, 이게?
되게 있어 보이죠? 네.
<laughs> 뭐 하자는 거죠?
아, 주된 내용은 바로 이렇습니다. 장롱이나 수납장, 싱크대, 신발장 등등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는지 스티커를 붙이는 labeling을 하는 작업이에요.
서울시에서?
네, 서울시에서 지난 이월에 실제로 벌인 사업.
일단, 일단 작업을, 작업이 뭐라고요?
어, 인지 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이요.
인지, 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
네, 밝아짐 이런 것까지 다 붙여, 붙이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모든 집기, 네,
모든 집기, 필통이 상징하는, 필통에다가 필통이라고 라벨을 붙인.
초등학생도 그렇게 하진 않거든요.
열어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요.
이해가 정말 안 가는 대목입니다.
그 우리 뭐 사실 침대, 변기, 화장대 이런 의전 얘기는 들었지만 이제 이건 너무 궁금해서 저게 사실이라면 그냥 말씀하신 거 보니까는 거의 확인이 된 것 같은데요, 이제는.
예, 여러 복수의 공관 관계자들이, 왜냐면 겪는 자신들도 이해가 안 갔기 때문에 다들 기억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게 기억 안 할 수가 없죠, 그런 일은.
예, 왜, 왜 이걸 이렇게까지 하지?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어, 궁금한 김에 과연 어떤 경우에 저런 작업들이 필요한지를 좀 일반적인 관점에서 과학적인 관점에서 살펴봤습니다.
예. 예. 과학적으로. 예. 카톡.
네, 괜찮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뭡니까?
뭐. 아, 오늘은 저 그 라벨 얘기를 좀 하려고.
라벨이요? 아!
아, 예, 저
대통령, 요 라벨 얘기가 나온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순방하거나 짧은 시간이라도 방문하게 되는 뭐 호텔, 그런 장소에 예를 들어 전등이 있으면 위로 딸깍하면 그 점등, 아래로 끄면 소등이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혹은 뭐 필통이 있으면 위에다가 필통, 모든 집기에다가 라벨을, 믿기 힘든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요.
믿기 힘든 얘기인데 모든 집기에다가 그렇게 라벨을 붙이기를 요구했고, 이것은 저도 그 현지 공관 관계자들한테 복수의 공관 관계자한테 확인한 것이고, 그런 얘기를 들은 분도 많고, 손혜원 의원도 그런 얘기도 했고, 그리고 뭐 그런 기사가 나온 적도 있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저는 들었는데, 모든 집기입니다.
그렇죠. 아, 네네. 그렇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저는 이건 이해가 가요.
모든 집기.
이쪽으로 틀면 뜨거운 물, 이쪽으로 틀면 차가운 물.
뭐 헷갈릴 수도 있죠.
샤워실에서 특히. 그럴 수 있거든요.
네.
처음 간 곳은.
네.
그리고 이제 나라마다 그런 그 샤워, 예를 들어서 물을 틀고 끄는 그 시스템이 좀 다르고, 어떨 땐 정말 모를 때도 있어요.
네. 네.
저는 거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필통에다가 필통이라고 쓰는 건 뭡니까?
그래서 저도 이게,
필통에다가 필통을 쓰는 건 뭡니까? 이건 휴지곽 위에 휴지곽이라고 쓰고, 이건 진짜 이해하기 어렵거든요. 진짜로.
네, 이해하기 힘들죠. 그래서 뭐,
그리고 문. 문은 밀어서 안 열리면 땡기거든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두 개밖에 없죠.
<laughs> 그거밖에 없는데 거기다가 라벨을 붙여서 밀어서 열린다든가 땡겨서 열린다든가.
그것도 잠깐 계시는 곳에다가도.
그러니까요. 이건 진짜 이해하기 힘든, 무슨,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걸 우리가 또 좀 막 성격 이상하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과학적으로 접근해 보셨다?
예, 또, 이, 저기 뭐죠, 저, 어, 소위 그 대접이 지나친 게 아니냐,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예, 의전 문제를 제기를 하는데,
네. 과잉 의전 아니냐. 근데 과거에 이런 의전이 없었다고 하는 걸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요구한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유를 저도 너무 궁금해서, 무슨 왼쪽으로 돌리면 어두워짐, 뭐 오른쪽으로 돌리면 밝아짐 이런 것까지 다 붙여, 붙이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리고 모든 집기, 네.
모든 집기, 필통이 상징하는 필통에다가 필통이라고 라벨을 붙인.
초등학생도 그렇게 하진 않거든요.
열어보면 알잖아요.
그러니까요.
이해가 정말 안 가는 대목입니다.
그 우리 뭐 사실 침대, 변기, 화장대 이런 의전 얘기는 들었지만 이제 이건 너무 궁금해서 저게 사실이라면 그냥 말씀하신 거 보니까는 거의 확인이 된 것 같은데요, 이제는.
예, 여러 복수의 공관 관계자들이, 왜냐하면 겪는 자신들도 이해가 안 갔기 때문에 다들 기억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게 기억 안 할 수가 없죠, 그런 일은.
예, 왜, 왜 이걸 이렇게까지 하지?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어, 궁금한 김에 과연 어떤 경우에 저런 작업들이 필요한지를 좀 일반적인 관점에서 과학적인 관점에서 살펴봤습니다.
예. 예. 과학적으로. 예. 카테고라이징을 하셨구나. 예.
네. 뭐 꼭 이, 이 비, 잠정 비대통령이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들도 겪을 수 있는, 네, 저는 그렇게 계속 부르기로 지금.
예. 잠정비 대통령. 잠정비 대통령.
네.
예.
일단 그렇죠.
다른 이유가 있겠죠.
네.
틀림없이. 근데 이제 서울시 찾다 보니까 왜 이런 일을 할까 찾다 보니까 서울시에서 하필 또 서울시에서 이런 사업을 하셨어요.
예. 네. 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하신 거고요, 이건요.
이게 팩트입니다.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 사업을
환경 디자인. 네. 지금 가이드북도 인지건강 주거환경 가이드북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소위 말하면 알츠하이머 환자들을 위해서 이제 본인이 계속 그 기억을 상실해 가고 그것이 본인의 일상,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니까 어, 그런 거를 좀 도와주려고 그렇게 여기는 옷이 들어온 장입니다.
그렇죠, 예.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연필이 들어간 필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하고 이렇게 어린애한테 다시 말과 글을 가르치듯이, 왜냐면 그걸 잃어가니까요.
그렇습니다. 정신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아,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에요.
많은 예산을 들여서.
인지건강 주거환경 디자인.
네.
예.
그래서 가이드북도 발매를 했기 때문에 이거 아마 서울시에 문의하시면 가이드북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아, 이렇게 부모님들이 치매를 앓거나, 어, 뭐, 좀 다른 병이지만 비슷한 증상이 알츠하이머.
네. 그렇죠. 여러 가지.
그런 증상을 앓는 분들은 서울시에서 인지건강 주거환경 디자인이라고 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 그 사업, 왜냐면 가족들이 굉장히 괴롭거든요.
네. 그렇죠.
본인들도 괴롭지만 본인들을 기억을 잃어가니까 훨씬 덜 괴로울 수 있는데, 이 옆에 괴롭, 가족들이 굉장히 괴로운데,
네. 그렇죠. 이렇게만 해줘도 이제 본인이 이걸 어느 정도 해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월 달, 지난 이월 달에 시작했습니다.
이 사업을 언제 시작한 겁니까? 올해 이월.
네, 올해 이월 달에요.
그러면 서울시가 이 아이디어를 얻은 건가요?
아, 뭐 어떻게 정보를 입수해서 또 영감을 얻었을 수는 있지요.
어, 그래서 이런 사실에서 우리가 뭐 또 추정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 뭐, 물론 확실하진 않고요, 당연히.
추정 같은 건 위험합니다. 이런 거.
예, 추정 같은 건 해서는 안 되죠.
본인만 하세요.
네.
<laughs> 저는 아무 추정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일반적인 의미에서 또 왜 또 이런 일이 필요하냐 몇 가지 원인들이 또 있습니다.
어, 이런, 하여튼, 행위를 보고 이런 행위를 하는 경우가 언제 있냐 따져본 거죠.
네. 그렇죠. 그건 거죠, 그냥.
예, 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래서 일반적인 치매도 있지만 사실 치매 비슷한 증세를 가져오는 상황들이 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교통사고를 당한다.
교통사고, 예.
뇌진탕.
단기 기억 상실 같은 거, 예.
예. 뭐 넘어져서 뇌진탕 오는 경우가 가끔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심하면 뇌손상이 좀 일어나요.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기억력과 판단력 등이 감퇴될 수 있고 편집증에 시달리고 의심하는 거 있죠. 왜 주변을.
아, 교통사고가 나서 그 뇌에 어떤 손상이 일어나면 실제 편집증이 생기기도 하나 봐요.
예. 하나에 집착하거나 물리적인 손상이 일어난 거죠. 네네. 생기, 생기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이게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은 정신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죠.
하긴 뭐, 뇌는 워낙 예민한 곳이고 복잡한 곳이라, 어, 어디에 상처를 입냐에 따라서 어떤 증상이 나타날 수 있냐가 광범위할 텐데, 어쨌든 편집증도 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가 있는데요. 음, 엔에이에이라고.
네. 잠깐만요.
네.
지금 긴급히, 어, 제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네.
라벨링은 자폐 아동의 일상활동을 돕는 아이템이라고.
아하, 자폐.
자폐,
자폐증. 서울시가 지난 이월에 벌인 사업이 눈길을 끌더라고요.
음,
이게 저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이라는 사업인데요.
무슨 사업입니까, 그게?
되게 있어 보이죠? 네.
<laughs> 뭐 하자는 거죠?
아, 주된 내용은 바로 이렇습니다. 장롱이나 수납장, 싱크대, 신발장 등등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는지 스티커를 붙이는 라벨링을 하는 작업이에요.
서울시에서?
네, 서울시에서 지난 이월에 실제로 벌인 사업.
일단, 일단 작업을, 작업이 뭐라고요?
어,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이요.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
네.
예, 이름은 굉장히 길고 뭔가 과학적인데, 어쨌든 스티커 붙이자고요.
네, 스티커 붙이는 거고 또 변기 뚜껑을 밝은 색으로 교체하고 전등 스위치와 콘센트를 쉽게 알아볼 수 있게. 굉장히 비슷하죠?
이상한 운동이네요.
네.
인지건강 주거 환경 디자인 운동의 주체가 서울시였다고요.
서울시였습니다.
네, 서울시에서, 자, 변기를 <laughs> 밝은 색으로,
뚜, 네, 뚜껑을 만을 교체했다고 하지만, 네, 전등 스위치와 콘센트.
변기 뚜껑은 밝은 색으로, 그 다음에 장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라벨을 붙이자.
예, 그런 거 다 쓰고.
예, 굉장히 비슷한데요?
굉장히 비슷하죠.
느낌이.
네.
예. 그리고요.
그러니까 왜 이런 사업을 했느냐가 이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 사업의 목적은요, 아, 치매에 걸린 어르신들의 병 진행 속도를 늦추기 위한 것입니다.
네.
아, 실제로 있었던 사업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아, 아닙니다.
너무하시네, 이 양반.
여기 뭐, 어, 잠정 비대통령뿐만 아니고 일반적으로 이런 우리가 일을 필요로 할 때 어떤 원인이 있을 수 있느냐.
아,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그랬다는 게 아니고,
아,